봉숭아 다음 생에 절단.
뭔가 귤 까먹은 손 같아.
다행히 봉숭아 안 보인다.
응, 잘 안 보여. 끝에 이 손톱 밑에는 조금 보이거든요.
네가 뽑아가면 안 되잖아. 땡겨서 뭐라. 이거 부시럭이 많이 흐른다. 네 방 만약에 들어가 마침 네가 없는 바람에 깨끗하다.
아! 생마늘이 박혀.
생마늘.
마늘 싫어. 나 구운 마늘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유. 마늘 5분 떡이네.
이나.
예쁘지 않아? 예쁘지 않아? 엄마랑 카페 가기로 했는데 엄마가 친구 전화를 받았어요. 그럼 한 2시간 걸릴 것 같거든요. 그동안 공부나. 아 맞아. 어려운 발음들 모아둔 게 있더라고요. 이거 같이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여기 띄울게요. <laughs> 스체민스키는 아내인 타르치나 코브로와 함께 폴란드 전위미술의 기반을 굳혔다. 기분 좋은 바람이 후.
신춘 샹송쇼를 상그릴라 호텔에서 연 신진 샹송 가수 송상상 씨가 저기저 미트 소시지 소스 스파게티는 깐소새우 크림 소스 소시지 소스 스테이크보다 비싸다며 단식에 들어가 호텔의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송상상이 잘못했네. 서울시청의 쇠창살이 3층의 뒷창살은 홑겹창살로, 3층의 앞창살은 겹호창살로, 3층의 옆창살은 쌍창살로 보안을 철저히 유지하도록 바뀐다고 합니다. 시읒. 오케이. 스위스에 오셔서 산새들이 속삭.
갈 때는 빠르다.
너무 귀엽다. 나도 저랬나? 나도 저렇게 귀여웠나?
귀여웠지, 니는. 이쁜 게 아니고 귀여웠지.
그럼 못생긴 애들한테 그런다 이가.
그렇지. 그런데 이제 커서 이쁘신데 그냥 애가 복스럽게 이러면 엄마야 귀여워 이러잖아. 그게 표현이고 사람 인간이 똑같다 아이가. 니 얼굴 옛날에는 동글동글했다.
집 네모나다 이가.
아, 지금 네모난 게 좀 길어졌지. 그때는.
가만 놔둬.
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